무화과 효능 및 무화과 부작용에 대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을 전체적으로 읽어주신 분들은 무화과 효능 및 무화과 부작용을 이해할 것입니다. 무화과 효능 및 무화과 부작용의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전체 다 읽어주세요. 이제 무화과 효능 및 무화과 부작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화과는 피쿠스 나무에서 나오는 과일의 한 종류입니다. 그들은 전형적으로 작고 달콤하며 부드럽고 쫄깃한 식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화과는 종종 신선하게 먹거나 말려서 먹으며 디저트, 샐러드, 구운 음식을 포함한 다양한 요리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 무화과는 칼륨, 마그네슘, 칼슘을 포함한 섬유질, 비타민, 미네랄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그것들은 또한 산화 방지제를 포함하고 있고 항염증 특성을 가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무화과는 수천 년 동안 소비되었고 세계의 많은 지역에서 문화적, 종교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문화권에서 무화과는 다산과 풍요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다른 사람들은 깨달음이나 영적인 성장과 관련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무화과는 요리와 문화적 중요성의 오랜 역사를 가진 맛있고 영양가 있는 과일입니다. 섬유질 함량이 높습니다. 무화과는 가용성과 불용성 섬유질의 좋은 공급원으로 규칙적인 배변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며 건강한 소화 시스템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섬유질은 또한 혈류로 당의 흡수를 늦춤으로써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섬유질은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심장병의 위험을 줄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무화과는 전반적인 건강에 필요한 몇 가지 중요한 비타민과 미네랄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예를 들어, 칼륨은 건강한 혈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하고 칼슘과 마그네슘은 튼튼한 뼈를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비타민 K는 혈액 응고와 뼈 건강에 중요하고, 구리는 건강한 결합 조직과 신경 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무화과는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진 칼륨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칼륨은 혈압을 높일 수 있는 나트륨의 영향을 상쇄함으로써 작용합니다.
칼륨이 많고 나트륨이 적은 식단은 고혈압과 다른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뼈 건강을 향상시킬 수도 있습니다. 무화과는 강하고 건강한 뼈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칼슘과 마그네슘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칼슘은 뼈의 구조와 기능에 필요한 반면, 마그네슘은 몸이 칼슘을 흡수하는 것을 돕고 골밀도에 중요합니다. 균형 잡힌 식사의 일부로 무화과를 규칙적으로 먹는 것은 뼈 건강을 유지하고 골다공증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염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무화과에는 항산화 및 항염증 특성을 가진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을 포함한 여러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화합물들은 심장병, 암, 그리고 알츠하이머 병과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을 낮출 수 있는 신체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무화과는 상대적으로 칼로리가 낮고 섬유질이 많아 포만감을 촉진하고 전체 칼로리 섭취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섬유질이 많은 식단을 먹는 것은 비만과 다른 체중과 관련된 조건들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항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무화과에는 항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진 벤즈알데히드와 쿠마린을 포함한 여러 화합물이 들어 있습니다. 특히 이 화합물들은 실험실 연구에서 유방암 세포와 대장암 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암 퇴치 특성의 범위와 그것들이 인간의 암을 예방하거나 치료하는 데 어떻게 사용될 수 있는지를 결정하기 위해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합니다. 소화 문제. 무화과는 섬유질이 많아 많이 섭취하면 팽창, 가스, 설사 등 소화기 질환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무화과를 적당히 섭취하고 점차 섭취량을 늘려 몸이 섬유질 함량이 높아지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알러지 반응. 어떤 사람들은 무화과 알러지가 있을 수 있는데 이것은 가려움증, 두드러기, 얼굴과 입의 붓기, 그리고 호흡 곤란과 같은 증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무화과를 먹은 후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의사의 진찰을 받으십시오. 높은 당분 함량. 무화과는 선천적으로 당분이 많고 당뇨병이나 저당 식단을 필요로 하는 다른 조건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런 상태라면 혈당 수치를 모니터링하고 무화과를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